새벽 5시에 기상해서 쿠스코에서 4시간 정도 떨어진 레인보우 마운틴으로 향합니다. 산에 도착. 아직 녹지 않은 눈이 보입니다. 나름 티켓 window도 있는 매표소입니다.
Papa used to go
아직 눈이 녹지 않아 무지갯빛 산이 보일지 걱정이라 하네요.
long time ago.
해발 5200m의 고산, 저희는 쿠스코에서 이곳까지 1600m를 올라왔습니다.
Well, let me run through the breeze
같이 간 친구가 고산병으로 괴로워하네요.
like the leaves when they fall,
산을 덮은 눈이 녹기 시작했습니다.
like a cool water stream that runs from the mountain so tall. Oh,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road.
고산지대를 하이킹하는 것은 정말 힘드네요. 레인보우 마운틴은 최근 개발된 관광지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만년설이 녹으면서 그 모습이 세상에 드러났다고 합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뾰족한 레인보우 마운틴 지역에서는 입장 수입을 가지고 두 부족이 싸움이나 그 옆산으로 왔습니다.
Take me home to rest where the mockingbird and the cry in the spring. Let's go back a ways
저 멀리 안데스 산맥의 만년설이 보이네요.
and the simple time we lived back when. Well, let the pull
무지갯빛 산뿐만 아니라 절묘하게 생긴 바위들도 정말 멋집니다.
me home
역시 이것도 원주민과 라마의 인증샷 코스가 있네요.
in the sweet dusty haze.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돌을 쌓아 올려 라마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Back down the old dirt road.
이곳이 viewpoint랍니다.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road.
산 아래로 내려와 도시락을 먹습니다. 정성스레 준비한 음식인데 꼭 선물 박스 같습니다. 흙 속의 각종 미네랄이 만들어낸 무지개색 파란 하늘 아래 더욱 아름다웠습니다. 다음은 세상에서 제일 높은 호수 레이크 티티카카로 갑니다.